자, 그러면 저희 이 시간 이제 두 번째 파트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하게 몇 시에요? 몇 시입니다. 이렇게 시간을 물어보고 답하는 걸 이제 했으면요. 자, 이제는 몇 시에 어떤 행위를 합니까? 자, 이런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7시입니다. 7시입니다. 자, 여기 표현은 자, 7시입니다. Son las siete. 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죠. 몇 시에요? 몇 시입니까? 몇 시입니까? 자, 요거는 네. 몇 시, qué hora es. 자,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번엔 뭘 할 거냐면요. 몇 시에 뭐뭐 해요? 자, 이걸 할 거예요. 너 몇 시에 저녁 먹니? 몇 시에 저녁 먹니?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답변 먼저 해볼까요? 나 7시에 저녁 먹어. 7시 저녁 먹어. 자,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나 저녁 먹어. 자, 이걸 먼저 해볼까요? 그럼 yo ceno. 자, 이렇게 되죠. 자, 7시. 자, 여기서 7시입니다를 우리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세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뭘 해요? 7시입니다. 대신에 저녁 먹어요가 이렇게 들어갔죠? 자, 그러면 7시라는 표현은 입니다 빼고 이렇게 las siete. 저희가 7시가 된다는 거죠. 7시. 자, 그런데 7시에 저녁 먹어. 에가 빠졌어요. 얘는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영어에서는 이제 at이라는 전치사를 가지고 표현을 하고 스페인어에서는 이제 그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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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라는 전치사를 가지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나 저녁 먹어 7시에가 바로 이렇게 a라는 전치사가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스페인어에서 질문을 만들 때는 항상 평서형에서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즉 뭐냐면 몇 시입니까? 자, qué hora es. 자, 이렇게 됐죠. 자, 영어에서는 몇 시 뭐뭐예요? 그래도 일단은 똑같이 what time이 가는데 스페인어는 자, 몇 시, qué hora. 자, 그대로 가요. 몇 시, qué hora. 자, 이렇게 가는데 자, 입니까? 자, ser 대신에 저녁 먹니가 들어가야 되겠죠? 너 저녁 먹니? Cenas. 자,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 에가 빠졌죠, 에가. 자, 영어에서는 질문할 때 상관없어요. 그런데 스페인어는 자, 여기에서 지금 얘가 궁금한 거잖아요. 자, 얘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얘를 qué hora 몇 시에 넣은 거고, 자, qué hora가 나갈 때 이 앞에 있는 a를 달고 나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질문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A qué hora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 평서형 문장에서 내가 뭐뭐뭘 합니다. 누가 뭐 합니다. 이렇게 동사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제가 저녁 먹어요. Yo ceno 7시에. 자, 7시 앞에 이렇게 a라는 전치사에 붙여준다는 거. 자, 그리고 평서형 문장에서 질문을 꺼내 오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시간에다 qué hora 넣어서 결국엔 질문은 a를 달고 a qué hora? A qué hora? 그럼 몇 시에가 그대로 된다는 거죠. 그 뒤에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동사를 변형해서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문장들 더 보면요. 자, yo desayuno, 제가 아침 먹어요. A las siete, 7시에. Llego, 제가 도착해요. A las ocho, 8시에 도착해요. 자, 그런데 또 llego a la escuela, 학교에 도착해요. 저기서 한 문장에 지금 a라는 전치사가 두 번이나 쓰였네요. 그래서 이제 a라는 전치사 뒤에다 시간이 결합이 되면 몇 시에가 되는 거고요. 자, a라는 전치사 이렇게 장소가 결합이 되면 이제 도착 지점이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필요한 거에 따라서 시간이 궁금해요. A qué hora? 이렇게 a qué hora llegas? 너 몇 시에 도착해? 어디 도착해? 저 여기가 궁금해요. 그럼 여기다 dónde 넣어서 a dónde, a dónde llegas? 자, 이렇게 이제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의미 단위가 찢어지지 않는다면 이제 얘네들 여러분이 퍼즐 맞추듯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상관없어요. 8시에 도착해. 그럼 a las ocho 먼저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A las ocho, yo llego a la escuela. 자, 그래서 이제 얘네들 순서가 바뀌어도 의미 단위만 찢어지지 않으면 괜찮다. Empiezo el trabajo a las nueve. 일을 내가 시작한다. 9시에. 너 몇 시에 일 시작해? 자, 궁금해요. A qué hora? A qué hora empiezas el trabajo? 너 일을 몇 시에 시작하니? 저 이렇게 되겠죠? 너 뭘 시작하니? 그럼 얘가 궁금하면 qué empiezas? qué를 넣어서 아무튼 필요한 거에 맞춰서 거기만 이제 질문을 넣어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Ceno antes de las ocho. 여기에는 a가 없네요. 자, a가 없고 a 자리에 지금 antes de라는 말이 대신 들어가 있어요. 자, antes de 하면 뭐뭐 전에 라는 뜻을 갖는데요. 자, 우리가 항상 몇 시에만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몇 시에 대신에 몇 시 전에, 몇 시까지. 자, 이런 에 대신에 다른 말들이 필요하면 그 a 자리에다 다른 필요한 말들 이렇게 바꿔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Trabajamos de lunes a viernes. 우리가 일해요. De, a. 자, de는 뭐뭐의의 뜻도 있고 뭐뭐로부터의 뜻도 있고 뭐뭐에 대해서의 뜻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고, 자, a도 지금 시간도 결합되고 장소도 결합되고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이렇게 de라는 전치사랑 a라는 전치사랑 결합이 되면 항상 뭐뭐부터 뭐뭐까지의 뜻이 항상 돼요. 영어로 치면 from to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de lunes a viernes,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자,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Tengo que volver a casa hasta las 11. Tengo que 나 뭐 해야 돼? Volver a casa 집으로 돌아가야 돼. 자, 여기도 a가 없고요. 자, hasta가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 hasta luego, hasta 이 단어 자체로 뭐뭐까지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11시에가 되면 a를 쓰면 되지만 에가 필요한 거가 아니고 여기서는 11시까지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a 대신에 슉 hasta를 넣어준 거죠. 그래서 11시까지. 그러니까 질문이 될 때도 너 몇 시까지 집에 돌아가야 되는데 몇 시까지? 그러면 a 대신에 hasta를 넣어서 hasta qué hora 이렇게 여기 질문에다 qué hora만 넣어서 이렇게 그대로 질문이 나간다는 거죠. Hasta qué hora tienes que volver a casa. 자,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a 기본적으로 a라는 전치사의 시간 쳐서 몇 시에가 표현돼서 질문할 때도 a qué hora 저 이렇게 되지만 그 에 대신에 다양한 말들이 필요하면 그 자리에다 a 대신에 넣어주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몇 시에 할 때 이제 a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여기 물어볼 때 a qué hora 저렇게 하면 되되 이제 거기에다 이제 추가적으로 에 대신에 다른 말들 넣을 수 있다는 거. 자, de a 그러면 항상 뭐뭐부터 뭐뭐까지가 되고, 자, 그리고 얘는 꼭 시간적인 개념이 아니고 또 이제 공간적인 개념에서도 항상 뭐뭐부터 뭐뭐까지라는 표현이 당연히 되는 거고요. 자, desde 하면 뭐뭐부터라는 뜻만 되고, 자, hasta 하면 뭐뭐까지라는 뜻만 되고, 당연히 desde, hasta 이렇게 결합이 되면 이제 여기 de a의 뜻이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항상 부터까지의 뜻만 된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뭐뭐 전에 하면 antes de 하고 뒤에다가 뭐 시간을 써줘도 되고, 그럼 몇 시 전에 antes de las ocho, 뭐 8시 전에, 그리고 뒤에 단어를 써주셔도 되고요. Antes de la clase 수업 전에, 뭐 저녁 먹기 전에 동사를 쓰실 수도 있어요. Antes de cenar, 자, 이렇게 동사 쓰셔도 되고, 그래서 이제 de 뒤에는 기준점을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굳이 뭐 필요 없어요. 그냥 antes 그냥 막연히 전에라는 당연 표현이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반대말로 뭐뭐 후에 그러면 después. 그래서 뭐 기준으로 그럼 después de 뒤에 뭐 시간도 쓸 수도 있고 어떤 뭐 명사 쓸 수도 있고 동사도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a를 기준으로 하되 이런 것까지 묶어주시면 되겠고요.